안녕하세요. 요거는 아이폰 십사 프로 산지 두 달 정도 됐고요. 두 달 정도 외부 케이스는 물론이거니와 보호필름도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사용했더니 이렇더라 하는 후기입니다. 일단은 좋은 점, 이렇게 완전 생폰으로 사용하게 되면 다른 사람한테 이 핸드폰을 건네줄 일이 가끔 있잖아요. 빌린다든지 아니면 찍은 사진을 본다든지 아니면 그냥 새 핸드폰이어서 보고 싶다든지 라고 할 때, 그때 이렇게 건네줬을 때 그 사람을 압도할 수 있다, 기죽일 수 있다. 자, 그런 <laughs> 장점이 하나 있고요. 근데 치명적인 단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요거 핸드폰 선전할 때 거기 들어가 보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단단하다, 웬만해서는 뭐 깨지지 않는다라고 선전하잖아요. 깨지지 않는다는 것이 기스는 엄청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머니에 요거 하나만 놓고 다니시는 게 아니고 업무 특성상 혹은 습관상 키나 키나 동전, 이런 열, 이런 열쇠고리 보이시죠? 열쇠고리 이런 거 같이 이렇게 놓으면 기스 엄청나요. 기스, 기스 보이실지 모르겠네. 기스를 더 잘 보이실 수 있도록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일 것 같아요. 자, 여기 기스들 보이시나요? 여기 상단 요거 지금 다 기스거든요. 이런 식으로 왼쪽 상단이 많이 보이시죠? 상단 위주로 많이 보이시고, 큰 거, 긴 거, 이런 식으로 기스가 아주 많이 납니다. 아래, 아래까지, 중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기스가 나요. 보이시죠? 쭉 한 번씩 기스 보이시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만약에 핸드폰의 열쇠나 핸드폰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들, 긁힐 수 있는 물건 조금이라도 긁힐 수, 날카롭, 굳이 날카롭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열쇠 정도만 넣어도 많이 긁힌다. 물론 애플케어가 있어요. 애플케어 믿고 이렇게 무케이스로 다닌 거죠. 근데 문제는 애플케어 있어도 리퍼 받는데 리퍼 비용 십이만 원 정도 들어갈 뿐만 아니라 리퍼 받으러 가야 되잖아요. 너무 귀찮잖아요. 원래 뭐 애플케어 있으면 주로 일 년에 한 번은 가죠. 어, 배터리 가-, 바꾸러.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중간에 일이 생기면 그것도 얼마나 귀찮아. 이거 바꾸면 또 가가지고 인증서나 특히 금융 관련된 어플은 옮겨야 될 때 귀찮은 게 되게 많은데 그런 게 다 초기화 될 수도 있으니까, 어, 되도록이면 그런 귀찮은 일을 막기 위해서라도 너무 자랑하지 말고 보호필름 정도는 껴주자. 그리고 이렇게 완전 생폰으로 쓰면은 생각보다 그립감이 별로 안 좋은 게 너무 미끄러워요. 너무 잘 미끄러져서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저처럼 이렇게 물건 하나하나에 깊은 심혈을 기울여서 다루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그냥 편하게 그냥 투명한 거 애플 케이스 하나 사셔서 끼고 그립감 좋게, 어, 그리고 보호필름은 꼭 착용하신 상태로 해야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신지모루 맥세이프 케이스 사놨고요. 지금이라도 늦긴 했지만 더 만신창이가 되지 않기 위해 보호필름을 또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보 같네요. 이게 근데 보통 귀찮은 게 아니에요. 보호필름 입히는 거. 잘 닦아서 지금 아주 상태 심각합니다. 긁힌 거 올려놓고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요 신지모루 케이스 맥세이프 되는 거, 급속 충전이 되는 거거든요. 해서 딱 꽂으면, 그러니까 야, 이 그립감이어야 돼. 이게 확실히 고무 재질, 뭐 고무인지 플라스틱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약간 손에 어느 정도 땀찬, 땀찬 느낌? 이게 탁탁 달라붙어야 편한데 이게 미, 매끄럽다니까요. 너무 이게 너무 매끄러워가지고 투만하면, 투만하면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 어디, 어디 다른 거 막 박을까 봐도 걱정도 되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손에 거의 달라붙으니까 뭐 그런 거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립감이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잘난 척할 게 아니라 이렇게 <laughs> 끼우고 다니면 그냥 내가 쓰는데 훨씬 더 편하다. 오늘 그 말씀 드리고자. 아, 하나 더 있다. 잠시만요. 요거는 제가 아는 형 추천으로 산 건데 엠톡이라는 건데 이게 또 끼면은 훨씬 더 그립감이 더 좋아진대요. 근데 이거 붙이면은 맥세이프가 되는지 모르겠네? 된다고 써있거든요? 된다고는 써있으니까 되겠죠? 어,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건지 일단 오, 오우. 아, 이게 알아서 이렇게 붙는 거구나. 이게 자석이네요. 자석. 자석이어서, 아, 이해했습니다. 어. 오, 장난 아니에요. 이 자, 이 뭐라고, 자력 장난 아니에요. 진짜 딱 달라붙고, 오, 신기하네요. 그냥 재미로라도 한번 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좋, 좋냐고 말씀하셨냐면 그립감이 이렇게 좋대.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뭘 볼 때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아, 그러네. 훨씬 편하네. 아, 진작 할걸. 너무 자랑하느라 이거. 에? 돈 많은 것도 아니면서 자랑하느라 그런 쓸데없는 행동을 해가지고 이거 긁힐 거 다 긁히고, 아유, 좀 가슴이 좀 아프네요. 아무튼 요, 요렇게 패키지 맥세이프, 그리고 엠톡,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 잠시만요. 얘는 이제 도넛, 엠도넛 차량 무선 충전 거치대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리고 차량 그 에어컨 바람 나오는 데 있잖아요. 거기다가 얘를 이렇게 꽂아 가지고, 아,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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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늘어나고, 이렇게 다시 조이면 이렇게 좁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다 꽂은 다음에 돌려서 꽉 잡아 놓고, 여기에 보면 케이블을 또 꽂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얘를 또 벗기고, 여기다가, 아, 그러니까 이거 충전할 때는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아, 그게 조금 아쉽네. 저는 이것도 붙은 상태로 충전이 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그, 그거는 아니네요. 그, 왜냐면 얘가 달라붙어야 충전이 아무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엠투까지 붙인 상태로 요거는 충전은 요렇게는 안 된다. 한번 근데 시범 삼아 해볼까요? 얘가 이제 제가 지난번 영상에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한다고 제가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진짜 이 기회에 보조 배터리 역할 진짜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붙여보겠습니다. 하면 충전되는 거 보이셨나요? 여기 보이시죠? 충전이 굉장히 잘 돼요. 네, 오늘 그래서 왜 적어도 보호 필름을 사용해야 되는지 제가 제 실수를 통해서 보여드렸고, 그리고 요 맥세이프 케이스, 엠톡, 엠톡, 그리고 요 도너츠 다 신지모루 거거든요. 이렇게 차량 거치대, 무선 충전대, 차량 거치대까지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빨래 다 됐네요. 저는 이제 빨래하러 갈게요.